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주말 잘 보내십니까? 자, 주말에 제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거는 정말 고민이 많을 거고 특히 SEC 소송 관련된 고민들이 특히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소송전 관련돼서 이제 조만간 나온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나올 건지 이제 궁금하실 것 같은데 오늘 영상에서는요, SEC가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게 리플 증권이야. 그러면서 너네 퇴출당해야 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2020년도에 코인베이스에서 한 방 먹었습니다. 퇴출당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 심상치가 않아요. 뭐냐면 지금 SEC에서 자꾸 말 바꾸기를 해, 말 바꾸기. 아니 도대체 이게 뭐 장기말도 아니고 자꾸 말을 바꿉니다. 더 이상의 말 바꾸기를 하면 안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 그래서 판사들이 뭐를 얘기하고 있냐? 니네 자꾸 말 바꾸지 마. 나 법적인 책임까지 너한테 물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오늘 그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분위기는 어떻다? win으로 가는 분위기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었으면 공장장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SEC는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접했을 때 질 것이다. 자, 리플에 대해서 판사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SEC는요, 아 너무 창피하네, 창피해. 왜 창피하냐면 지금 LBRY 이거 말씀드렸죠? 지난번 SEC 소송보다 더욱더 불리한 소송을 누가 하고 있었다고요? 자, XRP 리플의 소송보다 더욱더 불리한 소송을 LBRY랑 SEC랑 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결국엔 LBRY가 뭐했다? 승소를 하면서 지금 XRP는 이 LBRY보다 훨씬 더 유리한 조건을 지금 SEC한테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소송은요, 결국에는 SEC에 대해서 리플은요, 무조건 승소를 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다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재판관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LBRY를 지금 진두지휘했던 재판관이 SEC가 너무 창피하다고 얘기해요. 왜냐, 명확성이 정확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지금 미 하원에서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면은 청문회까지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보시는 화면에 청문회 지금 실시간으로 제가 라이브 했던 걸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청문회를 하는데 여기서 청문회에서 딱 한 가지밖에 안 물어봤다니까요. 이더는 증권입니까? XRP는 증권입니까? 이걸 물어봤어요. 근데 게리 겐슬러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냥 웃었다는 거예요. 웃었다는 거예요. 그냥 enjoy했다는 거예요. 왜? 지금 이더는 증권이라고 정확하게 밝혔고요. XRP는 증권이 아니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을 애매하게 지금 얘기를 하니까 너무 황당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얘기합니다. 더 이상이 XRP가 리플이 질 일은 없겠군요. 여기서는 더 이상 질 일이 없겠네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주장이 자꾸 바뀌니까요. 그리고 확실하게 지금 주장을 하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또 SEC의 승소를 또 예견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결국 지금 하락을 해서 살짝 내려온 거는 물론 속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내려왔나요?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이 바닥까지 내려왔나요? 아닙니다. 지금 상승의 박스권 안에 지금 하단에, 즉 이거를 상승 박스권의 지지선이라고 하는데 약 630원에서 640원 가격대가 가장 강력한 지지선으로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그 지지선을 계속해서 잘 유지해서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 다시 한번 반등의 기로를 만들어 주겠다는 거죠. 그런데 그 반등의 기로가 나오기 전에 이런 파란색 화살표 신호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저는 공장장의 황금 화살표라고 이야기하는데 황금 화살표가 등장하자마자 거래량이 폭발하고요. 이렇게 강력한 우상향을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비단 XRP에 대한 얘기냐? 아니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바로 앱토스입니다. 앱토스 역시 폭등 직전에 공장장의 황금 화살표가 등장을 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거래량 폭발, 다시 한번 이렇게 폭발을 하면서 약 몇 퍼센트? 350%의 수익을 이 황금 화살표가 등장하자마자 바로 날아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 광이 나자마자 공장장이 여러분들과 어떻게 했나요? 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공유를 했다는 거죠. 실시간 무료 공유입니다. 1월 9일날 월요일날 앱토스 신호 나오자마자 바로 드렸고요. 차근차근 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1월 30일날 월요일날 1월 9일날 앱토스 55,000원 정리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이분 655만원치를 매수하셨고 378.93% 수익이 났고요. 이로 인해서 이분들이 그동안 보셨던 모든 수익을 다 메꾸는 기적을 맛봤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2월달의 경우에는요. 스택스에서 황금화살표가 나오자마자 바로 드렸고요. 3월 2일 목요일날 스택스 정리합니다라고 얘기를 차근차근 해서 이분 같은 경우는 1월달에 1,000만원이었던 게 앱토스를 통해서 400% 수익 4천만원을 마련해서 4,600만원어치 스택스를 매수했고요. 이로 인해 246.16이군요. 1억 1,300만원. 자, 대박 대박. 자, 이분 1월달에 얼마 했었다고요? 1,000만원이셨습니다. 그런데 2개월 뒤인 3월달에 얼마라고요? 앞에 1억자가 붙습니다. 그리고 1,000만원이에요. 자, 이거 퍼센트로 따지면 1000%고요. 금액으로 따지면 약 1억을 두 달 만에 버신 겁니다. 자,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자, 이렇게 황금화살표 폭등 랠리가 곧 어떻게 이렇게 옆으로 한번 가보죠. 임박해 있다는 겁니다. 이 자리에서 나올 임박해 있다는 거예요. 이거 나오자마자 제가 여러분들께 왼쪽에 보시듯이 이렇게 무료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안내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2429-5330으로요. 공장장 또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 감사의 마음을 더해 15,000원 상당의 스타벅스 VIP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VIP 쿠폰은 모든 음료 선택 가능하시고요. 모든 사이즈 선택 가능하다. 즉 벤티 사이즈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스타벅스 VIP 쿠폰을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받는 방법은 개인번호 2429-5330입니다. 감사라고 보내주십시오. 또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이 스타벅스 무료 쿠폰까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